네, 안녕하세요, 띨입니다. 오, 이거 창고를 다 채워가지고요. 오늘은 대형 창고 팔 거예요, 이거. 요것들. <laughs> 이거 다 팔 거예요, 이거. 어, 왜, 왜 이래? 어? 얘가 왜 눈탱이 밤탱이가 됐냐? <laughs> 모르겠고 팔 겁니다. 봅시다. 음, 칠리아드 인터내셔널? 이게 회사마다, 이거 바이어들이죠. 이거 구매자들이 회사마다 종류가 다를까요? 일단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 아마 칠리아드 인터내셔널 조금 배로 운송하는 걸 것 같아요. 몇 번 팔아봤는데 이쪽은 배인 것 같았어요. 음, 해봅시다. 맞네요. 아, 역시 배네요.
The buyer's lined up. It's an international deal, so you're meeting them out at sea.
아, 알았다.
Goods are on a boat down at the docks. Get it out to the drop-off, and we're all good.
차, 차, 차 좀. 차, 차 좀. 음, 어? 저 바이크 빼서 파면 안 돼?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어, 칠리아드 거는 두 번째로 하는 건 것 같아요.
Some wheels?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가면은 이렇게 부둣가에 갱이 좀 있어요. 그 갱들 처리하고 저 배 타고 갖다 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저건 해봤거든요. 칠리아드에 파는 거. 그러니까 제 생각이 맞다면은 이게, 어, 창고에 있는 것들을 팔 때 회사별로 운송 방법이 정해진 것 같아요.
I just wish someone would tell me they need
제가 정리를 여섯 가지 정도는 해뒀는데요. 어, 이래요. 아, 이게 뭐야. 회사 중에 방금처럼 칠리아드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 판매를 하게 되면은 이게 tug라 부르죠. 요 배로 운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뉴 오스틴 캐피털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거기도 배로 운송해요. 그리고 스네이크 오일 뭐 컨설턴트 혹은 오브젝비티안 투자 엘티디 이런 회사는 차로 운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미르 금융이랑 퍼시픽림 금융은 비행기로 운송해요. 참고로 좀 하시라고요. 이렇게 아미르 그룹에서 비행기랑 하여튼 종류는 좀 여러 개 있는데요. 제가 여섯 가지는 정리를 봤는데 지금 칠리아드라는 회사에 하는 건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근데 똑같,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배로 운송하라는 거 보니까 정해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또 이거 판매하실 때, 어, 운송 방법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좋잖아요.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회사가 걸리면은 새 세션으로 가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회사 걸릴 때까지. 이렇게 저는 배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장 쉽고 편해요. 해보니까 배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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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까 이게 스네이크 오일 뭐 컨설턴트나 뭐 오브젝티비한 요 차로 하게 되면은 차가 세 대가 추진되거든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를 세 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혼자 완료할 것 같으면요. 물론 친구가 두 명 있어가지고 셋이서 차 한 대씩 끌고 가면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차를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힘들고 번거로워요. 또 비행기는 이게 아미르 그룹이나 퍼시픽 금융 같은 경우는 비행기로 운송을 하는데요. 경비행기 운송할 때는 그나마 좀 나아요. 근데 비행기를 착륙하자마자 갱이랑 싸우는 것도 있고요. 혹은 타이탄을 세 번을 세웠다가 날아야 되는 게 있는데 뭐 해변에 세웠다가 뭐 비행기가 타이탄이거든요. 근데 그런 짓을 시키더라고요. 야, 어디야? 나 시킨 대로 왔는데 왜 이런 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럴 거야? <laughs> 이거 어디야 이거? 아. 이런 것만 제외하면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제가 지금 배로 하는 거니까요. 아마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아요. 가서 갱 좀 있으면 총 좀 쏴주면 되죠. 이렇게 해상에서 적을 만나도 이렇게 문제될 게 없어요. 어, 이 그거네요. 해상에서 적이랑 싸우는 걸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방탄이나 써볼까요? 이렇게 운송 방법은 자꾸 바뀌나 봐요. 배는 배로 운송하는 건 똑같은데 운송 방법이 바뀌었네요. 저번에 여기 지금 거래를 두 번째 하는 건데요. 칠리아드라는 회사요. 터크를 또 쓰는 건 맞는데 어, 배 타는 위치랑 좀 바뀌었네요. 매번 똑같이 갔나 봐요. 그러니까 요 배를 한 번만 운반하면 끝이란 말이에요. 배들이. 근데 자동차는 세 번 해야 되니까 편하긴 자동차가 가장 편할 수 있어요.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것만 빼면. 이렇게 비행기는 진짜 할 게 안 되던데 좋아하시는 분 있을까요? 아미르 그룹이랑 퍼시픽 금융은 비행기예요. 나머지 회사들도 한 번씩 해보아서 알아내면 되겠죠. 음, 뭐 그렇다는 거. 칠리아드랑 뉴오스틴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칠리아드예요. 배 업그레이드 좀 할 걸 그랬어요. 쿵쿵.
이렇게 가는 동안 헬기라던가 뭐 이거 뭐 수중 스쿠터라고 하나요? 그런 거 정도 있죠. 아, 이게 똑같네. 아이고, 아까 야, 나 뭐 맞았길래 방탄 다 까였어. 야, 야, 사각이잖아. 이거 헬기 하나 뜨겠네, 그럼. 아, 이거 똑같은 것 같다. 헬기 하나 뜰 것 같아. 안 뜨나? 배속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미치도록 됐네요. 일단, 근데 창고가 굉장히 컸잖아요? 이 배 한 척에 그 화물들이 다 들어가는지도 의문이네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중간에 어, 스틸 할 것 같으면 왔네요. 제가 스틸 할 것 같으면은 이거를 페가수스를 써가지고 비행기 실잖아요. 아, 그 실잖아요, 여기에. 그럼 저는 이때 그때 털겠어요. 사실 쟤를 안 잡아도 돼요. 요대로 도착하면 끝이거든요. 그냥 출발 시작만, 그러니까 시작 위치만 다르고 방식은 똑같네요. 스쿠터 두 개랑 헬기. 요게 아니면은 부둣가에 있는 갱 처치하고 운반. 레퍼토리가 두 개인 것 같아요. 배로 운송하는 게. 이거 만약에 배속도 업그레이드하면 저 버젯 따라오지도 못하겠는데? 예, 저기 노란 거 보이죠? 요트 옆에요. 저기 갖다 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배달이 쉬우니까 혼자서 하고 치우잖아요. 만약에 막 이제 한 세 명 정도 있어야지 뭔가 플레이 될 정도로 어려웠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움이 좀 남네요. 막 스쿠터랑 배랑 막 중간에 막 계속 오는 거야. 한 명이 운전하고 두세 명이서 계속 싸워야 될 정도로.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서 배달할 생각도 못 했겠죠.
나중에 기회 되면은 이거 정리를 해가지고 무슨 목록이라도 만들어야겠네요. 이렇게 배달할 때 회사별로 쓰게 되는 뭐 운송 차량 같은 거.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배로 운송하는 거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시지만 굉장히 쉽잖아요. 이렇게 두세 번 갔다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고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칠리아드 인터내셔널이나 뉴 오스틴 캐피털이 배로 운송하더라고요. 확실한 건 아니에요. 아닌데 제가 해보니까 이 두 개는 반드시 배로 운송했어요. 아, 끝이네요. 이렇게. 어, 돈 올라갔죠. 이백이십만 원? 음, 이렇게 끝이네요. Good job! 어, 어딜 보니? 어, 이쪽. 흠. 아, 이러지 말고 집에도 한번 가볼까? 아, 좋아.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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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Good to see you, boss.
음, 일 끝내고 왔어. 어? 이런 거 안 없어지네? 돈 깔린 거 봐. <laughs> 돈 너무 널브러 놓고 쓰는 거 아니야? 저기 저거 하나 또 생겼네요, 저기. 음, 여기서 더 이상 투자는 안 되는구나.
Sorry, I don't got time for Just get the job done.
이게 돈 여기 막 쌓여 있는 거는 이게 제가 지금 돈 이게 화물을 배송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겨요. 그냥 오브젝트가. 별로 의미는 없는 거예요. 이거 못 가져가요, 이거. 그냥 그렇다고요. 십 분짜리 영상이 너무 성의 없다 싶어서 집에 돈 쌓인 것까지 확인하러 왔는데 크게 바뀐 거 없네요. 저 테이블까지 돈이 쌓였다는 거? 그 정도? 여기서 돈 더 이상 오브젝트 생기려나? 이런 데 좀 더 쌓일 것 같기도 하네요. 아, 요, 여기요. 요런 데 또 막 쌓일 것 같다. 여기처럼 촘촘하게.
뭐 그냥 그렇네요. 네, 다음에는 창고에 special 패키지라는 좀 특별한 패키지들이 있어요. 좀 더 비싸게 사서 좀 더 비싸게, 어, 여기도 돈 쌓였네. 요거 못 봤네요. 좀 더 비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패키지가 있거든요. 다음엔 그거 한번 다 모아가지고 팔면 얼마 정도 할지 대충 가격 잡아보면은 그거 한두 개가 막 십만 이상 거래되거든요. 몇만 원에 사가지고 그거 백십일 개 채우면은 천만 원도 넘을 것 같다. 어, 다음에 그걸로 한번 도전해봐야겠네요.